이천십 년 십일월 중국 창수의 한 파출소, 육십 대 할머니가 경찰서로 들어오더니 담담한 표정으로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경찰들은 즉시 할머니를 체포했습니다. 이후 조사를 마친 경찰은 할머니를 데리고 사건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사건 현장에는 여자 시체가 놓여 있었고 머리와 몸통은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끔찍하게 살해당한 이 여성의 이름은 쉬이리. 놀랍게도 이 여성은 할머니의 며느리였습니다. 쉬이리는 천구백칠십구 년 장수성 창수의 부유한 교육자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교수 부모님 밑에서 성장한 쉬이리는 어린 시절부터 공부를 잘했고 이후 우수한 성적으로 중국광업대학교 입학에 성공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는 박사학위를 취득했고 한 대학의 교수로 임용되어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쉬이리는 교직원 단체 활동에 참가했다가 동강표라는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동강표는 점잖은 외모뿐만 아니라 화려한 언변까지 가진 남자였고 그런 동강표에게 쉬이리는 첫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이후 쉬이리는 동강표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갔습니다. 두 사람은 몇 차례 더 만남을 가지다 사랑에 빠지게 되었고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쉬이리와 동강표 사이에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어느 날 쉬이리는 부모님에게 동강표와 결혼하겠다는 생각을 밝혔는데 쉬이리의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들은 결혼을 단호하게 반대했습니다. 이유는 동강표의 배경 때문이었습니다. 동강표는 농촌의 가난한 집안 출신으로 쉬이리의 집안에 비해 한참 부족했고 학력면에서도 쉬이리가 박사였던 반면 동강표는 석사 학력이 전부였습니다. 쉬이리의 부모님들은 동등한 집안끼리 결혼해야만 살아가면서 큰 마찰이 발생하지 않는다며 동강표 말고 더 조건이 좋은 남자를 만나라고 쉬이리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동강표에게 빠질 대로 빠진 쉬이리는 부모님의 조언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쉬이리의 끈기에 그녀의 부모님들도 백기를 들 수밖에 없었고 마침내 이천오 년 십일월 쉬이리와 동강표는 부부가 되었습니다. 결혼한 이후 두 부부는 열 평이 조금 넘는 대학 직원 기숙사를 배정받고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 크지 않았지만 신혼부부가 알콩달콩 살기에는 충분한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던 중 어느 날부터 불청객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불청객의 정체는 동강표의 어머니, 그러니까 쉬이리의 시어머니였습니다. 쉬이리의 시어머니는 류수잉으로 세 번의 결혼과 네 명의 자녀를 두고 있던 인물이었는데 그녀는 네 명의 자녀들 중 막내였던 쉬이리의 남편 동강표를 유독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류수잉은 며느리 쉬이리가 죽을 만큼 싫었습니다. 류수잉은 아들이 쉬이리와 연애를 시작하고 난 이후 자신을 홀대한다고 생각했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이날 갑자기 아들의 신혼집에 나타난 류수잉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열 평이 조금 넘는 아들 집에 찾아와 며칠씩 묵고 돌아가기를 반복했습니다. 쉬이리도 살짝 불편했지만 최선을 다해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시어머니가 계시는 동안 최대한 편히 계실 수 있도록 새 접이식 침대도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류수잉은 접이식 침대가 불편하다고 거부했고 신혼방에 있는 침대에서 아들과 함께 자겠다고 생떼를 썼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에 쉬이리는 깜짝 놀랐는데 정작 동강표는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예전에도 어머니와 한 침대에서 자주 잤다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까지 나오니 쉬이리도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시어머니가 올 때면 쉬이리는 거실에 있는 접이식 침대에서 혼자 잤고 시어머니와 남편은 안방 침대에서 잠을 잤습니다. 쉬이리와 시어머니의 갈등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음식부터 시작해 생활 습관까지 모든 것에서 갈등을 빚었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쉬이리는 친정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 이혼하고 싶다고 자주 하소연했습니다. 하지만 엘리트 지식인 계층이었던 쉬이리의 부모들은 딸이 이혼하게 되면 자신들의 체면이 까기는 일이라 생각해 참고 견디라고 딸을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가 자신들의 딸에게 잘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쉬이리의 시어머니 류수잉을 데리고 여행도 다녀왔고 류수잉이 몇 년 동안 눈병으로 고생했다는 것을 알고는 그녀를 병원에 데리고 가 눈병까지 치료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새 옷과 새 신발도 사주었으며 돋보기 안경까지 맞춰주었습니다. 쉬이리 친정 부모님들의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것인지 이후 류수잉은 고향인 산시성으로 돌아갔습니다. 류수잉이 고향으로 떠난 이후 얼마 되지 않아 쉬이리는 임신을 했습니다. 쉬이리의 친정 부모들은 임신한 딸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상숙이라는 곳에 쉬이리의 명의로 된 집을 한 채 선물해 주었습니다. 십 개월이 흘러 쉬이리는 건강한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누군가는 아이를 돌봐줘야 했는데 쉬이리와 동강표 그리고 쉬이리의 친정 부모들은 모두 직업이 있던 사람들이었고 가족 중에 유일하게 직업이 없던 사람은 쉬이리의 시어머니 류수잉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고향으로 떠났던 시어머니 류수잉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평온했던 집은 그녀가 오면서 다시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쉬이리와 류수잉은 아이를 키우는 방식 문제로 자주 싸웠고 아이를 낳은 이후 남편 동강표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연애 시절이나 결혼 초창기 단 한 번도 쉬이리에게 험한 말을 하지 않았던 동강표였는데 쉬이리와 류수잉이 다투는 것을 볼 때마다 어머니를 두둔하면서 쉬이리에게 폭언과 욕설을 퍼부었고 심지어 때리기까지 했습니다. 참다 못한 쉬이리는 이 같은 사실들을 친정 부모에게 알리는 동시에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쉬이리의 친정 부모들은 딸의 말을 듣고 급하게 딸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동강표는 쉬이리의 친정 부모가 찾아오자 무릎을 꿇고 각서를 쓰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이날 이후 동강표는 쉬이리를 때릴 엄두를 내지 못했고 그녀의 눈치를 엄청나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본 쉬이리의 시어머니 류수잉은 며느리에게 살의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십일일 류수잉은 주유소에서 휘발유 한 통을 사서 집에 숨겨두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쉬이리는 준비 중인 시험 공부를 위해 아이를 잠시 친정 부모님에게 맡겼고 남편 동강표도 연수를 나가 집에는 쉬이리와 류수잉 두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류수잉은 티비 소리 문제로 일부러 시비를 걸며 방에서 공부하던 쉬이리를 거실로 유인했고 거실로 나온 쉬이리의 눈에 휘발유를 뿌렸습니다. 눈에 휘발유를 맞은 쉬이리는 시야가 흐려진 채 바닥에 쓰러졌고 류수잉은 미리 준비한 식칼을 꺼내 쓰러져 있던 며느리에게 무려 열두 방의 칼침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분이 덜 풀렸는지 목숨이 다해가는 며느리의 목을 잡고 썰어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일을 마무리한 류수잉은 담담하게 방으로 들어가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층 식당으로 가서 음식을 배불리 먹고 마신 다음 파출소에 들어가 자수했습니다. 해당 사건은 재판으로 넘겨졌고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일 류수잉은 사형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고령과 병을 이유로 무기징역으로 감형되었고 이 년 뒤에는 징역 십팔 년 구 개월로 감형되었다가 보석으로 풀려났습니다. 며느리를 잔혹하게 살해한 류수잉이 이 년 만에 보석으로 풀려날 수 있었던 건 법을 전공했던 아들 동강표 덕분이었습니다. 그는 육십 세 이상의 노인이 범죄를 저지르면 쉽게 사형에 처할 수 없다라고 규정한 중국법과 피해자 가족 신분으로 범인을 용서한다는 탄원서를 제출해 어머니를 이 년 만에 보석으로 빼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강표는 아내의 모든 재산을 자신의 명의로 돌렸습니다. 아이를 평생 못 보게 하겠다고 쉬이리의 친정 부모를 협박해 아내의 모든 재산을 사실상 강탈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이천십육 년 동강표는 새로운 여성을 만나 가정까지 꾸렸습니다. 해당 사건은 중국의 한 방송사에서 다큐멘터리로도 제작되었고 정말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고개를 절레절레하게 만들었습니다. 악마 같은 모자에게 하늘의 천벌이 내리길 기원하며 끔찍하게 살해당한 쉬이리의 명복을 빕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